제이십육 차 세계 선교대회가 오는 십구일 선교사 합숙으로 시작합니다. 본대회는 이십일일 덕평 알유티씨에서 열립니다. 세계복음화 전도협회 류광수 총재가 전국 지회장과 지회 임원들에게 금토일 시대를 위해 지역의 핵심을 완전히 살려내라는 미션을 전달했습니다. 이를 심부름하는 담당 목사로 김일환 목사가 임명됐습니다. 사월 이삼칠 화요제자 훈련이 오는 이십오일 덕평 알유티씨에서 열립니다. 십구일까지 등록받습니다. 이천이십삼 유럽 전도집회가 흩어진 자의 이십오 시, 유럽 렘넌트 대회가 남은 자의 이십오 시란 주제로 지난 사일부터 삼일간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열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RUTC 뉴스입니다. 제이십육 차 세계 선교대회가 십구일 선교사 합숙으로 시작합니다.
선교사 합숙은 십구 일부터 일박 이 일간 열립니다. 십구 일 낮 열두 시에 합숙 등록이 시작되며 오후 세 시에 오리엔테이션이 열립니다. 이어 오후 여섯 시 오십 분부터 찬양이 시작되고 선교 현장에서 일어난 실화를 바탕으로 한 뮤지컬 Road Cycle, Road Cycle이 공연됩니다. 이어 선교사 합숙 일 강 말씀이 선포됩니다. 이튿날인 이십 일은 오전 열 시 찬양에 이어 선교사 합숙 이 강이 열리고 오후에는 두 시 반에 찬양이 시작되고 이어 삼 강 말씀이 선포됩니다. 세계선교대회는 이십일 일 하루 동안 덕평 알유티씨에서 열립니다. 당일 현장에서 등록받습니다. 이십일 일 오전 열 시 찬양과 개막식으로 시작합니다. 개막식에 이어 대회 일 강 말씀이 선포됩니다. 오후에는 두 시 반에 찬양을 시작해 뮤지컬 나 혼자 가야 하는 길이 공연됩니다. 공연 후 대회 이 강 말씀이 선포되고 빗물 선교를 보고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저녁엔 여섯 시 오십 분에 마지막 강의 찬양이 시작되고 대회 삼 강이 이어집니다. 강의 후엔 선교사 파송식이 열립니다.
세계복음화 전도협회 전국 지회장 및 지회 임원 모임이 지난달 이십팔일 덕평 알유티씨에서 열렸습니다. 류광수 목사는 전국 지회장 및 지회 임원을 한자리에 모아 파수꾼의 망대, 핵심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류광수 목사는 금토일 시대를 통해 렘넌트들에게 학교와 학업의 망대를 만들어주어야 한다며 개교회를 넘어 전국지회가 조직적으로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이 자리를 마련했다고 말했습니다.
무엇보다 지역의 핵심을 완전히 살려내 렘넌트들의 금토일 문화를 빼앗아와야 한다며 핵심에서 렘넌트들이 실제 기도하는 법을 배우고 전문인과의 만남으로 학업, 전문성, 진로 문제에 대해 실제적인 답을 주는 망대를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지역의 핵심이 금토일 시대 파수꾼의 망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전국지회 심부름할 담당 목사로 김일환 목사를 임명했습니다. 사월 이삼칠 화요제자 훈련이 오는 이십오일 덕평 알유티씨에서 열립니다.
현장 복음 메시지를 교재로 강의가 진행되고 있는 화요제자 훈련은 일 강이 오전 열 시 삼십 분, 이, 삼 강이 오후 두 시에 시작됩니다. 특히 지난달 훈련에서 류광수 목사는 핵심을 중심으로 준비해야 할 세 가지에 대해 전달했습니다.
어, 우리 핵심에서 아이들에게 망대를 만들어줘야 된다. 학교 생활을 제대로 할 수 있는 망대를 만들어줘야 된다. 어, 실제 평생의 답을 얻을 수 있는 학업의 망대 만들어줘야 된다. 특히 이제 여러분 교회는 급히 지금부터 준비해야 됩니다. 너무 편하게 빨리는 하지 마시고 금토일 시대 준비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 우리를 파수꾼으로 세웠기 때문입니다. 파수꾼으로 세웠단 말은 하나님이 빛을 주신 거예요. 근데 파수꾼으로 세우고 빛을 줬는데도 망대가 없으면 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핵심 때 여러분 교회에서 이걸 만들어주자는 겁니다.
사월 이삼칠 화요제자 훈련은 오는 십구 일까지 위아 점 케이알에서 등록받습니다.
이천이십삼 유럽 전도집회와 렘넌트 대회가 지난 사일부터 삼일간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열렸습니다.
먼저 유럽 전도 집회가 흩어진 자의 이십오 시란 주제로 열려 류광수 목사가 나의 망대, 생명 살리는 망대란 제목으로 두 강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류광수 목사는 삼 단체가 완전히 미국과 유럽을 장악했기 때문에 사십 년 동안 이들이 하는 모든 것을 분석하며 기도해왔다며 그래서 전도자와 렘넌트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나의 망대를 만드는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를 위해 반드시 망대를 만드는 집중의 시간을 갖고 긴 호흡으로 삼구삼 기도를 누리며 모든 것을 감사로 바꿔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때부터 내 힘으론 절대 불가능한 생명 살리는 망대가 내 안에 세워지고 다른 사람에게도 이 망대를 세워줄 수 있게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후 유럽 렘넌트 대회가 남은 자의 이십오 시란 주제로 이어져 류광수 목사가 서밋의 망대, 작품의 망대란 제목으로 두 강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프리치 트로이텔 하우스에서 진행된 이번 전도 집회와 렘넌트 대회는 십육 개국 백팔십여 명의 전도자와 렘넌트가 참여했으며 예배 시간마다 유럽 전문인과 렘넌트들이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또 류광수 목사가 현지 목회자와 알티에스, 알유 학생들을 대상으로 따로 메시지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사월 이삼칠 새가족 현장 사역자 훈련이 오는 십팔 일 덕평 알유티씨에서 열립니다. 이 훈련은 모든 전도제자, 특히 새가족 사역자를 대상으로 메시지가 선포되고 있으며 일 강이 오전 열 시 삼십 분, 이, 삼 강이 오후 두 시에 열립니다. 오는 십이 일까지 위아 점 케이알에서 등록받습니다.
이천이십삼 언약과 꿈 어린이 찬양 앨범 보컬과 worship 훈련이 온 오프라인으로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서울 수도권 지역은 이삼칠 센터에서, 영호남 지역은 대구 하나교회에서 진행되고 있으며 매주 토요일 저녁 부모님과 Remnant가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며 훈련받고 있습니다. 특히 부모님과 사몬을 하기, 찬양 또는 worship 매일 영상으로 촬영하기, 부모님이 Remnant 마사지 해주며 축복기도 해주기 등 세 가지 미션을 매일 실천하고 있습니다. 오는 십 일부터는 덕평 알유티씨에서 한 주간 합숙하며 훈련하고 앨범 녹음과 몸찬양 촬영이 진행됩니다. 이천이십삼 언약과 꿈 어린이 찬양 앨범은 오는 오월 오일 어린이날에 공개할 예정입니다.
공지사항입니다. 십오 일 토요 핵심 예배는 덕평 알유티씨에서 진행됩니다.
모든 교회가 각 지역의 핵심을 중심으로 렘넌트를 위한 금토일 시대의 망대를 세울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